안녕하세요, 여러분. 세 번째 사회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18쪽을 펴고 수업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 본 차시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무엇에 대해 배웠나요? 네, 맞아요. 동서, 남북을 나타내는 방향의 위치에 대해 배웠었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네, 방위라고 부르며 이러한 방위를 지도에서 어떻게 표현했죠? 네, 맞습니다. 방위표를 사용하여 방위를 지도에서 표현했죠. 이러한 방위표는 오른쪽이 동쪽, 왼쪽이 서쪽, 위쪽이 북쪽, 남쪽은 아래쪽은 남쪽이라는 것을 알려주며 지도에서 정확하게 위치를 나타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방위표가 중요한 이유는 위치는 이처럼 기준에 따라 다르게 표현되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우리 집이지만 학교를 기준으로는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남쪽, 우체국을 기준으로는 위쪽에 있기 때문에 북쪽에 위치하거든요. 따라서 동서남북을 알려주는 방위표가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도에 방위표가 없으면 위쪽을, 맞아요, 북쪽으로 약속했었죠. 이렇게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았고요. 이제 오늘 배워볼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늘 배워볼 내용을 크게 읽어보며 수업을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지도에서 기호와 범례를 왜 사용할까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두 단어를 뽑는다면? 네, 기호와 범례가 되겠죠. 오늘은 바로 이 기호와 범례를 지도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제시된 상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예린이가 이번에는 지도에 방위표를 넣어서 다시 보내주었는데 하준이한테 또 다른 위기가 생겼습니다. 건물들이 너무 다 비슷해서 그림 지도를 알아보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래의 세 가지 지도를 살펴보며 이야기를 해봅시다. 우선 하준이가 보고 있는 지도는 실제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그림 지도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정보를 글자로 표현한 지도, 그리고 마지막은 약속된 기호로 나타낸 지도입니다. 첫 번째부터 이 지도들을 비교해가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실제 모습을 그림으로 나타낸 지도는 어떤 불편한 점이 있나요? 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각각의 건물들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얘가 편의점인지 구청인지 아니면 학교인지 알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네, 맞아요. 사람마다 그림이 다르기 때문에 그림 지도는 매번 바뀌게 되겠죠. 또한 이런 작은 지도 안에 실제 있는 정보들을 세밀하게 표현하기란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글자로만 지도를 표시했는데 여러분은 이 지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네, 글자가 너무 많죠. 글자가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들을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내가 어느 곳을 간다고 했을 때 이 글자들을 다 읽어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배워볼 기호와 범례가 들어간 지도입니다. 자, 여러분, 이 지도는 앞에서 본 첫 번째, 두 번째 지도에 비해서 어떠한 장점이 있을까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약속된 기호로 그리게 된다면 여러분 똑같은 내용이지만 훨씬 간단하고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첫 번째로는 그림보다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 글이랑 비교했을 때는 네, 글과는 달리 시각적인 정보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글보다 정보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기호와 범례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하고 올게요. 우선 교과서 한쪽을 넘겨서 19쪽 위로 가봅시다. 여기 기호와 범례의 뜻이 나와 있죠. 중요한 내용은 눈에 띄는 펜으로 표시해 주세요. 여러분, 기호는 무엇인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학교, 우체국, 병원 등 지도에 간단히 나타낸 표시입니다. 그렇다면 범례는 지도에 사용된 기호와 그 뜻을 알려주는 표입니다. 여러분, 기호와 범례를 이용하면요, 땅의 모습, 건물과 같은 정보를 지도에 간단히 표시하고 범례를 활용해 읽으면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호와 범례를 사용한답니다. 기호와 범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18쪽 아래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우선 여러분, 기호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여기 같이 한번 표시해 볼까요? 지도를 그릴 때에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만 선택하여 약속된 기호로 나타냅니다. 여기 중요한 부분들이 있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만 선택한다는 게 중요해요. 이 백화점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백화점을 지도에 나타낼 때 이 백화점의 색깔이 중요한 정보일까요? 내가 가고자 하는 백화점의 색깔이?
아니겠죠. 이 백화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내는 게 지도에서는 가장 중요한 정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약속된 기호로 나타냅니다. 내 마음대로 그림 지도처럼 표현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통된 기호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호 어떻게 만드는 건데? 밑에 나와 있죠. 어떻게 나타내냐? 첫 번째는 실제 모습을 본떠서, 그리고 두 번째는 약속을 통해 만들어요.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다양한 기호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기호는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한다고 했죠. 만들어진다고 했죠. 실제 모습을 본떠서. 두 번째 방법은 약속을 통해 만든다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 보면 교회랑 학교를 봅시다. 학교랑 교회는 실제 모습을 본떠서 만든 기호 중에 하나예요. 딱 봐도 어떤 기호인지 파악하기가 쉽죠. 하지만 여기 시, 군, 구청을 나타내는 기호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무슨 기호를 나타내는지 파악하기 쉬워요? 맞아요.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이게 무슨 기호를 나타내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우리 수업 처음에 시작할 때 하준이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맞습니다. 건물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뭐가 어떤 건물인지 파악하기가 어렵다고 했어요. 생각해 봅시다. 군청이나 뭐 도청이나 뭐 병원 이런 것들은 각각 지역마다 생긴 것도 다르고요. 어떤 건물들은 비슷하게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호로 만든다고 해도 구별하기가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 약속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뭐 구청이나 군청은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기호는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된다는 걸 알아봤고요. 그럼 한 가지 더. 여러분 얘는 이거 지금 표 이름이 우리가 뭐라고 하죠? 맞아요. 이걸 범례라고 한다고 앞에서 이야기했죠. 이러한 범례는 왜 필요한 걸까요? 네, 맞아요. 여기 보면 우리 교과서 앞에 살짝 보고 올게요. 여기 나와 있는 기호가 여기 있기도 하지만 처음 보는 기호들도 많죠. 여러분, 우리 각 지역에는 다양한 건물들과 자연들이 존재를 해요. 그 기호들을 우리가 모두들 다 외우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또, 나 이거 장난감 가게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라는 사람들은 그 기호를 잘못 해석하겠죠. 그래서 지도에서 나타내는 정보를 보다 더 정확하고 쉽게 파악하기 위해 우리는 범례를 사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기호와 범례를 이용하여 활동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례에 맞게 활동 2의 기호를 붙여 지도를 완성해 보세요. 여러분, 교과서 맨 뒤에 있는 붙임 자료 이거 가지고 오고요. 오늘은 여기 두 번째 부분을 사용할 겁니다. 잘라내고 남은 부분은 교과서 뒤쪽에 꾸러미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다가 보관해 두세요. 다 준비되었나요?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기 빈칸에 어떤 기호들이 들어갈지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소방서는 어떤 기호가 들어가야 돼요? 네, 맞아요. 여기 방패처럼 생긴 마크가 들어가게 되죠. 또 여기 동부경찰서는 네, 이 마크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기호가 들어가게 되고요. 법원은 네, 사다리처럼 생긴 이 기호, 그리고 병원은 여기 밑에도 기호가 있죠. 십자가가 들어간 기호, 그리고 마지막은 네, 제비처럼 생긴 우체국 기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쭉 넣어보면 이렇게 완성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2번으로 넘어가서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쪽지에 적힌 각 상황에 방문할 수 있는 장소는 모두 몇 군데인지 위 지도에서 세어봅시다 라고 나와 있네요. 여러분, 편지를 보내려면 우리 어디로 가나요? 네, 우체국을 가죠. 위 지역에는 우체국이 총 몇 개가 있어요? 네, 여기 하나, 둘, 셋. 총 세 군데가 있네요. 자, 두 번째 상황에서는 진찰을 받는다고 하는 거 보니 네, 병원을 가야겠네요. 위 지도에서 병원은 몇 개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네요. 여기 교과서에선 나오진 않지만 선생님이 문제를 한 가지 낼게요. 여러분, 이 지도에서 가장 많이 있는 장소는 무엇일까요? 즉, 지도에서 가장 많은 개수가 있는 건물은 무엇일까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한번 찾아보세요. 모두 찾아보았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등학교가 가장 많이 존재하죠. 자, 이처럼 여러분 기호와 범례를 사용하면 필요한 정보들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요. 이 지역에는 우체국이 3개군, 병원도 3개고 초등학교는 7개가 되는구나 라는 정보를 파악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여기 대성초등학교에 있다고 해봅시다. 필요한 지금 서류를 보내려 우체국에 가려고 하는데 이 지도를 보면 대성초등학교에서 가장 가까운 우체국을 파악할 수 있죠. 여기 방림동 우체국이 그나마 가까운 것 같네요. 이렇게 나한테 필요한 정보를 기호와 범례를 통해 빠르고 쉽게 파악할 수 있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제처럼 중요한 내용을 위쪽에 정리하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차시명에 있는 물음에 대답해 볼까요? 지도에서 기호와 범례를 왜 사용할까요?
네, 맞습니다. 같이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필요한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나타내고 파악하기 위해. 기호와 범례를 사용하면 지도를 그리는 사람도 쉽게 표현할 수 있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호와 범례를 사용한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